짜루야, 까몽아, 짜루, 까몽, 까몽. 까몽이 지금 여기 까치 있거든요, 까치? 네, 지금 까치가 있는데 까몽이가 지금 사냥을 하려고 거리도 엄청 먼데? <laughs> 바보 같네. 그래, 한번 잡아봐. 사냥 훈련했잖아, 까몽아. 까몽아. <laughs> 짜루야. 난로 켜진 소리가 요란하지? 응? 짜루야, 난로 켜진 소리가 요란해? 짜루는 귀가 <laughs> 이 앞쪽이 접혀 있어요. 이게 짜루의 특징이. 다른 고양이들도 그런지 봤더니 그런 고양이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짜루만의 약간 까몽이는 흰 눈썹 하나 특징, 짜루는 앞에 귀가 접혀 있는 거. 여기 보면 이렇게 접혀 있죠. 여기 이 부분, 이 부분 귀가 접혀 있어, 앞쪽 라인. 짜루 이렇게 애교를 피지? 그럼 아니, 짜루가 이렇게 애교를 피지? 오늘따라 애교를 많이 피네, 짜루.
<laughs> 짜루야, 짜루, 밖에 놀다 왔어? 올라올 거야? 짜루, 뭐야? 안 돼. 이래야 되는데. 왜 왔어? <laughs> 이 자식이 배고파서 왔구나. 밥 달라고 왔어, 짜루. 까몽이는, 짜루는 까몽이가 자기 밥 뺏어 먹어도 착해서 말 안 해. 요즘 까몽이는 닭고기보다 사료를 더 잘 먹어요. 닭고기 잘 안 먹더라고. 사료가 더 맛있나 봐. 짜루는 날이 풀리니까 이가 또 좀 안 좋은 것 같아. 2층 프레임 채색까지 다 끝냈고, 그다음에 위에 화판 얹고 바닥에 데코타일 바르고, 그 다음에 벽 마감도 해야 되네. 아직 할 게 많이 남았네. 타일을 시공하려고 합니다. 얘는 이제 본드식이 아니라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테이프로 해서 간편하게 시공할 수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. 저는 뭐 업자가 아니어도 충분히 작업을 할 수 있죠. 짜루, 안에 들어오고 싶어? 안 되는데. 짜루야, 왜? 깔아줬잖아. 들어오고 싶어. 뭐야, 거기 있어, 짜루야. 응? 아빠 좀 이따 이거 다 하고 갈게. 짜루 어딨지? 짜루야? 짜루? 어디 갔어? 까몽이. <laughs> 짜루야, 여기 있었어? <laughs> 이 자식이 한참 찾았네. 짜루야, 내가 깨웠어? 어? 깨워버렸어?
<laughs> 쿵소리가 나네 이 자식. <laughs> 너만 기다리고 있어? <laughs> 왜 기다리고 있어? 저 둘이, 뚱냥이 둘이 내려가는 거 봐. <laughs> 계단. 야, 밥 먹은 지 지금 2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또 밥 달라고 그러는가? 짜루야? 응? 밥 달라고 그러는가? 뭐 해달라고? 뭐 해달라고? 응? 까몽이. 까몽이는 그냥 짜루만 따라다니는 거고, 까몽이는 뭐 바라는 게 없어 쟤한테. 짜루야, 밥도 남겼네. 응? 밥도 남겼구만. 다 안 먹었네 이놈 새끼. <laughs> 혼나고 있는 거야 뭐야? 우선 <laughs> 까몽이는 짜루만 있으면 앞에서 뒤집어져. 저렇게 좋을까 짜루가? 응? 나한테도 해봐 짜루 까몽아. 어? 내가 배 좀 만져줄게. 에이 자식. 와, 까몽인 줄 알았더니 까몽이가 아니야. 까몽이 엄마야. <laughs> 짜루야, 까몽이 어딨어 까몽아? <laughs> 왜 도망가냐 이놈의 새끼야.
애들이 지금 이제 벌써 날씨가 따뜻해져서 진드기가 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애드보킷 라고 하는 거 좀 발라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날이 금방 따뜻해져서 벌써 진드기가 나와요. 미리미리 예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진드기 많이 물려오거든요. 앞에 풀숲이 많아가지고 이쪽 목덜미, 그 다음에 등 쪽까지, 엉덩이까지 이렇게 해서 한 세 군데 정도를 약을 좀 발라주겠습니다. 털을 이렇게 벌려서 피부에만 살짝 벌려서 피부에 냄새가 나 좀 발라줬습니다. 목이랑 귀 있는 부분을 진드기가 가장 많이 물리더라고요. 목 주위랑 이 머리 뒤통수 쪽에 집중적으로 약을 좀 발라줬어요. 까몽이도 발라야 되는데 까몽이 약 바를 수 있으면 발라야겠다. 까몽아, 어디 있었어? 이리와, 까몽. 이리와. 까몽이 안 나와? 지금 어디 있었어, 까몽이? 경화가 들어가는 거야? 이리 와봐, 까몽아. 약 바르자. 나가버리네. 드디어 방금 까몽이 애드보킷 발라줬어요. 지금 등에 방금 전에 잡아가지고, 근데 뿌리치고 도망가서 얼른 하고 놔줬네요. 아, 저 자식 자꾸 도망다녀가지고 까몽이가 좀 관리하기가 힘들어요. 잘 오면은 좀 귀도 좀 다 닦아주고 하고 싶은데. <laughs> 까몽아. 짜루 또 메롱하네. 메롱. 메롱하는 거야? 메롱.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애들이 <laughs> 난로 틀어주니까 그냥.
짜루 이제 나 가도 되지? 잘 거지? 가서 일 좀 할게. 편집해야 되는데 벌써 지금 10시다. <laughs> 짜루 여기서 자. 그렇지? 여기서 자. 메롱? <laughs> 메롱 하는가? 응. 그래서 자. 왔지? 짜루야.